근데 어떻게 저렇게 같은 나이라도 이렇게 정말 주름이 많은 사람, 그게 왜 이렇게 차이가 있는 건가요, 선생님?
네. 네.
피부가 일단 두께가 얇으신 분들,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10대, 20대에는 좀 투명해 보이고 여성스러워 보여서 오히려 장점이 될 수가 있지만 30대 이후로 되면은 주름이 생기는 게 가속화되고 빨리 악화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요인으로는 이제 피부가 지성 피부인 경우에는 또 오히려 청소년기에는 좀 고생을 하지만 30대 이후부터는 주름이 생기는 부분은 좀 속도가 늦춰질 수가 있고요.
네.
네.
맞아요, 맞아요. 예, 맞아요.
<laughs> 마지막으로는 피부 색깔인데요. 이제 하얀색 피부가 역시 젊었을 때는 좋지만 나이가 들면은 자외선에 더 영향을 많이 받기
네.
난리 났어, 지금 난리.
때문에
저 여러분 얘기할 땐 좀 들으세요. 예. 지금.
아니, 왜냐면 이 말씀에 공감이 가는 게 얘는 좀 노안이다 했던 친구들이 그 얼굴로 쭉 가더라고요. 그죠? 40대에도 그 얼굴이야. 그런 경우 좀 부럽기도 한데 그 후천적인 건 어떻게 해야 돼요?
후천적인 이유는 그것도 있지 않을까요?
어떤 요인에 대해서?
다이어트?
물론 그런 이제 급한 다이어트나 이런 부분은 가속화시키는 부분은 우리가 눈으로도 너무 많이 봐왔던 부분이고요.
네. 예.
그 외에도 식생활이라던가 또 생활습관, 표정 주름 이런 부분에 의해서 주름이 많이 생길 수 있는데 그중에 하나가 이제 수면할 때, 잠잘 때 생기는 주름이에요. 네, 그래서 MC분들은 어떤 자세로 주무시는지 자세를 봐볼까요?
아, 저 그래서 들어온 거구나.
지금 저희
침대에 누워 보라고요?
네.
네네.
<laughs> 한번 가볼까요, 그러면?
자, 이 침대를 왜 가져다 놨나 했더니.
네.
자, 그럼 일단 저희가 누워있는 자세에서 선생님한테 진단을 좀 받아볼게요.
네.
네. 자,
저는 옆으로 이러고 누워서 자거든요. 새우잠을 이렇게.
네. 이 상황에서도 주름이 생기나요?
어디에 주름이 지나요? 이러고 자면.
이렇게 자면 키가 안 커요.
아, 그렇군요.
그걸 이제 알았어.
야, 이 35년 동안 내가 바보짓을 했네. 아, 이걸 몰랐네.
네. 주름보다 더 충격적인 결과를 <laughs> 여러분 만나보셨습니다.
네.
네.
아, 마음 아프네, 갑자기.
예, 예.
옆으로 누워서 주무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얼굴의 특정 부분이 지속적으로 눌리기 때문에 팔자 주름이 심해지시거나 연약한 눈가나 입가 부분의 주름이 잘 생기게 되고, 우리 어린아이들은 얼굴이 다 대칭이잖아요.
네.
근데 나이가 들면서 좌우 대칭이 무너지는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.
네.
자, 그러면 지혜 씨 한번 다시 누워보세요.
저요?
네네, 누워보세요.
저는 그냥
저 지혜 씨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
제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제가
한지혜 씨, 드라마 촬영 힘들어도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
저 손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
누운 소리만 있으면 요즘에 너무 힘들어가지고요.
아유, 되게 재수 없습니다. 이러시면 안 됩니다.
네.
이렇게 자면은 주름이 자면서 생길 가능성은 거의 없다는 거죠?
네, 얼굴이 이제 베개나 이런 부분에 닿지 않도록 천장을 보고 주무시는 게 좋겠고요. 그리고 낮은 베개를 사용해서 목이 충분히 얼굴의 순환도 도움이 되고 다음 날의 재생이나 주름 예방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여러분 잠만 잘 자도 3년 빨리 늙는 건 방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